감사합니다. ありがとう. Thank you. Hola. <laughs> サワディーカ. Thank you. ありがとう. おめでとう. <laughs> Hola. 아, 또 뭐 있는데. 꼬꿍가. Bonjour. 또 있나? 谢谢. 아, 谢谢. 예이. 감사합니다. <laughs> 그러면은 grazie. 아, 맞아, 맞아. Grazie, grazie, grazie. 그거 생각하고 있었어. Grazie. 맞아, 맞아. Hola 말고 뭔가 하나 더 있었는데 이러면서. Grazie, grazie인가? Grazie. Grazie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저는 그러면은 딱히 뭔 일정은 없지만 수요일에 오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Grazie. Say goodbye.